선수 양귀마 대 후수 귀마장기. 반대쪽 차기를 열었다. 상대 귀마 방향 마가 진출하고요. 지금은 기위쌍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기위쌍이 올라가면은 이쪽 양득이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아마도 병을 열지 않을까? 아, 지금은 템포를 좀 다르게 가져가겠다 이거지? 뭐 순서만 좀 다를 뿐 졸이 붙는 과정까지는 좀 동일합니다. 차가 이 자리 올 거예요. 그쵸? 여기서 기위쌍이 올라갑니다. 차 잡는 수가 나올 것 같아요. 기위쌍이 올라가면은 차가 장군을 부릅니다. 내기에도 좋아요. 그쵸? 살을 커버하고 병을 열 겁니다. 그치? 여기서 마가 뜨면 끝! <laughs> 차가 이 자리로 가야겠죠? 아무래도? 그러면 궁을 살포시 틀어주면은 뭐 말을 취하거나 포를 취하겠죠? 그러면 마차대 혹은 포차대가 되면서 기위쌍 대를 요청하고 또 뚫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고르세요. 여기서 상대는 고르겠죠? 기위쌍을 이따가 교환해서도 되고, 아, 이거는 또 최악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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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를 했어요. 최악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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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이러면은 차가 졸차대로 바뀝니다. 여기서는 안 좋았죠, 수가. 그래서 대국 23수 만에 차를 잃게 되면서 거의 뭐 끝났다라고 할 수 있죠. 9급 구간인데도 이렇게 실수가 나온다. 그래서 양귀마 유저분들은 이렇게 대표적인 차 잡는 노림수가 있으니까 이 수순을 좀 어느 정도 이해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무조건 똑같은 수순이 나오지 않을 수는 있지만 포인트는 이 귀마가 궁 아래로 차면서 장군 부르는 차를 노릴 수 있다. 이 길만 알아도 이런 장면이 나왔을 때 충분히 이기면서 여러분들이 뭐 승급 혹은 승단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차가 조를 잡고 들어왔죠? 병까지 취해줍니다. 상이 나왔다.
지금은 마가 들어서고 여기 양득을 노릴 수는 있습니다. 사 한번 받고 포가 아마도 살을 올리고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데 저도 이제 궁이 틀어져 있기 때문에 하포하고 양포 분할 들어가면 되겠다. 자, 양포 분할까지 완벽해. 그리고 원앙을 차주는 거지. 이 마가 또 이제 조를 또 보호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좋은 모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진차도 우섬줄 들어서면은 진마가 그대로 노출됩니다. 아, 여기서는 또 과감하게 가겠다. 이런 거지. 지금은 자, 상병타. 여기서 상대가 어떻게 할까요? 우와, 그런 수를 두나? 여기 뜨는 건 좀 의미 없으니까. 자, 말을 걸겠다. 여기서는 뛰는 기물만 교환해도 좋은 모양이거든요. 다시 들어가고 포가 들어가면은 그대로 그냥 포. 이거는 모아줘야겠다. 후방까지 바라보면서. 이거는 이제 포마타 하면은 끝났죠, 게임이. 대국이 끝났어. 이러면 모아주고 이러면 3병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없어, 없어. 올 테면 오세요 라는 건데 여기는 잡으면은 또 노림수가 있죠. 자, 모아주고 모아주고. 근데 상대도 모으면 근데 <laughs> 차 길이 제한되는 거니까. <clears throat> 차대 가진 자의 횡포죠. 차 들어서고 이렇게 모으나? 초반에 차를 졸과 교환하다 보니까 어떤 식으로 교환이 일어나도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너무 유리하죠. 자, 여기서 지키는 방법이 이거 하나예요. 이거 하나. 이거 하나입니다. 그럼 포랑 병이랑 교환하고 교환이 진행돼도 좋으니까, 자, 병을 포기했고요. 그리고 여기 라인 통제 들어가겠습니다. 이러면 뭐 끝났죠. 끝이 났고, 여기서는 또 차가 붙어주면서 포도 차렷, 포 차렷 시켜줍니다. 마가 이제 어떻게 뜰까 고민하면 될 것 같죠? 하나, 둘, 셋. 이런 그림 좋아 보이네. 궁 내려주고 안전해졌습니다. 더. 마가 하나, 둘, 셋, 면포. 이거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뜰 때 차가 들어설 거예요. 그러면은 차대 요청해주면 될 것 같고요. 자, 하나. 지금 느낌이 이상할 겁니다. 어? 왜 귀마가 뜨지? 이거 이상한데 느낌이? 하면서 사선 찰 수 있습니다. 그럼 차가 이제 어딜? 하고 쫓아내주시면 됩니다. 한 번, 두 번에 이제 면포가 위험하니까, 그리고 포가 도망갈 공간이 없잖아요. 두 번. 여기서 교환은 그렇게 좋지 않죠? 세 번. 이거는 잡아주고, 뭐 포사타 뭐 이 정도? 아니면 마포대 이 정도? 아, 여기서는 살을 치면은 죽으니까 이런 거 같고요. 그런 거 같고. 자, 병 주세요. 병 주세요. 자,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해야죠. 가진 자의 횡포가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차가 도망가면은 그대로 병이 죽고, 여기서는 차가 교환되자니 대국이 끝나고 <laughs> 포기할 수밖에 없었죠. 뭐 포사타 이 정도인데, 자, 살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